준비물: 호퍼와 상자, 유리, 흙, 많이, 침대 2개, 퇴비통 2개, 울타리, 반블럭 4개, 물양동이, 마지막으로 주민 2명과 괭이 들고 오세요. 먼저 땅을 2칸 깊이로 파고 상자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땅을 깊이 2칸으로 6번 파괴합니다. 상자 방향으로 호퍼 6개를 설치하고 마지막 호퍼 위에 호퍼를 1개 더 설치합니다. 마지막 호퍼 빼고 모두 흙으로 덮습니다. 상자 위에 유리를 덮습니다. 호퍼를 중심으로 해서 유리 7칸을 설치합니다. 그 후 영상처럼 대각선으로 유리 3개를 설치합니다. 유리 7개를 설치합니다. 또 3개를 설치합니다. 이걸 계속 반복해서 영상처럼 유리를 설치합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고요. 유리를 한 칸씩 더 쌓아 올립니다. 호퍼 위에 울타리를 설치합니다. 영상처럼 유리를 쌓아 올립니다. 영상의 위치에 물을 설치합니다. 총 4군데에 물을 설치하고 폭이 5칸인 가운데에 물을 설치하면 됩니다. 반블럭을 설치하되 반드시 윗반블럭으로 설치하세요. 영상의 위치에 유리 2개 설치하고 침대를 설치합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똑같이 유리 2개를 설치하고 침대를 설치합니다. 주민 한 마리는 여기에 가두고 남은 한 마리는 바깥에 둡니다. 주민을 데려오는 것은 뭘로 하든 상관없지만 웬만하면 레일카트로 하는 게 편할 거예요. 그리고 퇴비통 2개를 설치하면 주민 2명이 농부로 바뀌어야 합니다. 흙을 모두 갱이로 갈아줍시다. 그리고 당근이나 감자를 심습니다. 근데 귀찮네요. 주민에게 당근을 줘서 좀 심으라고 해야겠습니다.
근데 왜 안 씹냐? 지켜보니까 안 씹네요. 마치 선생님이 없으면 실컷 떠들다가 선생님 나타나면 조용해지는 여러분들 같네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바깥 주민이 안쪽 주민에게 당근을 주려고 하는데 호퍼에서 당근을 빨아먹어서 당근 농장이 됩니다. 주민이 번식하기 전에 식량이 많은 주민이 식량이 적은 주민에게 식량을 나눠주는 원리를 이용한 건데요. B에선 호퍼가 아이템을 동시에 몇십 개씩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디자인으로도 가능합니다. 자바에선 호퍼 카트로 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